여러분의 하루는 오늘 어떠셨나요? 저는 좀 마음이 힘들었었어요. 우울하기도 하고 자존감이 좀 내려간 상태였어요. 정말 열심히 사는 사람인데 점점 부정적인 생각과 우울감이 오길래 얼른 모든 일을 제쳐놓고 생각을 정리하며 걸었답니다. 햇볕은 우울하고 상처받은 저를 한번 보듬어주고 꽃들은 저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줘요. 생각이 복잡하거나 타인으로부터 상처를 받아 마음이 슬퍼지거나 무언가로 인해 소중한 내 자신이 바닥까지 낮아질 때 자연이 참 위로가 되고 치유가 돼요. 자연을 바라보고 있노라면 그냥 그 자체로 인정하게 되거든요. 나 또한 나 자체로도 귀한 사람이고 소중한 사람이다라고 말해주게 돼요. 여러분은 어때요? 여러분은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소중한 존재랍니다. 평안한 밤 되세요. 괜찮아요. 조금 모자라도 조금 불안정해도 우리는 누구나 적당히 완전하고 또 적당히 불완전한 존재니까요. 오늘도 평안한 밤 되세요.